누구랴 안심일세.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찬송 284장, 찬송 284장입니다. 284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으로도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함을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역대하 25장 1절로 4절 말씀. 역대하 25장 1절로 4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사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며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그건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남쪽 유다 나라의 아마샤 왕 제9대 왕이지요. 이 9대 왕에 대한 평가를 다루는 말씀으로 이 아마샤가 그 도형으로 표현한다면 영표, 온전한 사람, 영표, 그 다음에 가위표는 그릇된 사람, 그리고 세모는 적절한 사람, 이렇게 도형으로 사람을 평가할 수 있다면 이 아마샤는 세모 유형에 해당이 되는 그런 사람이죠. 2절에 보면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세모형으로 평가받고 있는 모습이죠. 사실은 모든 인생은 다 이 유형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부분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사람은 그리스도가 될 수 없고 온전한 하나님과 같을 수가 없는 이유는 선한 면, 악한 면 이게 함께 섞여 있다.
그러므로 누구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누구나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 인생은 아무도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없다. 세무 인생에서 부족한 부분들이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공급되고 지원되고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구원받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도 이제 아마샤 왕은 하나님 앞에 선하게 행한 한 부분을 오늘 본문 소개하고 있어요. 그가 선하게 행한 일은 아버지의 원수들, 아버지를 이제 반역했던 악한 세력들이 있었는데 아버지를 한순간에 침상에 누워 있는데 침상에서 죽인 원수들이 있어요. 이 원수들을 처형하는데 그 처형하는 그 당사자들을 처형하고 그 자녀들을 처형하지 않았다. 이것은 아모스서에도 표현되고 있는 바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의 죄 때문에 아들이 죽을 수 없고 아들의 죄 때문에 아버지가 죽을 수 없다 하는 하나님의 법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러니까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빨이 실 수가 없는 것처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면 아버지 이빨만 신 거지, 어떻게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다 그래서 아들의 이빨이 실 수 없듯이, 또 아들이 신포도를 먹어서 이빨이 실 때 아버지의 이빨도 실 수 없는 것처럼, 아버지와 아들은 별개며 각각은 그들의 심판은 그들의 각각의 죄로 심판을 당하는 거고, 그들의 의는 각각의 그들의 의로 구원을 이룬다는 이 구원의 엄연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적어도 아마샤는 지켰더라는 거예요. 선한 영역, 선한 부분, 하나님의 말씀이 사소한 부분에 참 간과하기가 쉬울 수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아버지의 원수를 갚는 이 아마샤의 선한 모습. 우리는 뭐 보통 아버지가 싫으면 그 아들도 싫고 또 한꺼번에 연대하여 그들에 대한 범죄를 저지르기가 쉬웠지만 아마샤는 아버지의 문제는 아버지에게서 끝내고 아들의 문제는 아들에게서 끝내는 말씀에 입각하여 실행하고 살아가는 이 아마샤의 선한 모습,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내 뜻을 온전히 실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뜻 앞에서 내 뜻을 접고 하나님의 뜻을 끝내 실천하는 이 선한 영역, 이 아마샤의 이 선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대로 나타날 수 있는 은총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경배하리. 아름다운 주님을 높이리라. 예수 경배하리. 왕의 왕 주의 주 경배하리. 감사 찬양.